불볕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로 겨울철에 발생하는 심혈관 질환은 여름철 폭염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건강투데이, 오늘은 폭염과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문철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창원에 사는 78살 김모 씨는 최근 야외에서 일을 하던 중 갑자기 어지럼증과 가슴 통증을 느껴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심장 초음파 검사 결과 맥박이 빨라져 심장혈관과 뇌혈관에 무리를 준 건데 폭염 속 장시간 야외 활동이 원인이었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혈액이 농축돼 혈전이 만들어지기 쉽고 뜨거운 햇빛 아래 장시간 있게 되면 체온 조절을 위해 혈액이 빨리 순환할 때 자칫 혈전이 혈관을 막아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부 표면 등에 혈액이 모이게 되고 전체 혈액 순환량을 맞추기 위해 심장이 빨리 뛰게 되는데 특히 노약자들은 빠른 심장 박동이 심혈관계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급성 뇌혈관 질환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과 극심한 두통이 발생하면 심뇌혈관계 질환의 초기 증상으로 가까운 심혈관 센터를 찾아 즉시 검사를 받아보고 빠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야외 활동 시 물과 이온 음료를 자주 마셔 탈수를 예방하고 노인들은 장시간 야외 활동을 금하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